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내 투자자에게 특히 매력적인 글로벌 거래소 비티씨씨를 삼 분 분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커피 한 모금 하며 들어주세요. 먼저 비티씨씨는 이천십일 년 유월에 문을 열어 십사 년 동안 해킹 사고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서 십사 년 무사고라는 기록은 그 자체가 신뢰의 상징이죠. 현재 비티씨씨는 백칠십 개국 칠백만 명이 넘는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풍부해 원하는 가격대에서 주문이 잘 체결되고 슬리피지가 적다는 점이 체감됩니다. 올 삼월 말 해외 거래소 앱이 국내 스토어에서 대거 내려갔는데 BTCC Lite와 BTCC Wallet만큼은 여전히 구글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그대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언어를 한국어로 바꾸면 끝이고 카피 트레이딩을 제외한 메인 기능은 모두 동일합니다. 원화로 테더를 살 때 수수료가 따로 붙지 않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기준 환율만 적용되니 복잡한 카드 결제나 피투피를 거치지 않아도 되죠. 트레이딩 스펙은 어떨까요? 비티씨씨는 업계 최고 수준인 오백 배 레버리지를 제공합니다. 십 달러로 오천 달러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 소액으로도 강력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솔라나, 리플까지 주요 메이저 코인을 모두 지원합니다. 거래소 투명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비티씨씨는 고객 자산보다 백오십 퍼센트 이상을 실제로 보유하고 있다는 준비금 증명을 주기적으로 공개합니다. 최근 업계에서 준비금 부족으로 거래소가 무너진 사례들을 떠올리면 이 숫자는 꽤 안심이 되죠. 혜택도 챙겨야겠죠. 한국 유저 전용 원 플러스 원 입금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이백 유에스디티 이상을 처음 단일 입금하면 같은 금액의 바우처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바우처로 생긴 수익은 그대로 출금 가능해서 일종의 무료 체험권이죠. 또 BTCC 십사 주년 기념으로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나 인스타그램 팔로우만 해도 최대 백사십 유에스디티 바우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티씨씨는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활발합니다. 토큰 이천사십구 같은 대형 컨퍼런스에 부스를 열고 자선 골프컵을 통해 불우 아동을 돕는 등 사회공헌 활동도 병행합니다. 브랜드 이미지를 쌓으려 노력하는 부분이 눈에 띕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팁 하나. 모바일에서는 라이트 앱으로 잔고와 포지션을 관리하고 피씨 웹에서는 격리 마진을 활용해 레버리지를 세밀하게 조정하면 리스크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준비금 증명 페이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해 거래소 재무 건전성도 체크해두세요. 정리해볼까요? 십사 년 무사고 보안, 한국어 앱 유지, 원화 입금 수수료 영, 오백 배 레버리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준비금, 그리고 한국 전용 원 플러스 원 입금과 십사 주년 바우처 이벤트까지 비티씨씨는 안정성과 혜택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노릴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비티씨씨의 모의거래는 실거래 위험 없이 거래 연습을 할 수 있는 기능으로 십만 유에스디티의 가상 자금을 제공합니다. 실제 자금 없이도 트레이딩 실력을 키우고 전략을 테스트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감사합니다.